자, 고객님들 안녕하십니까? 진심에 진실을 더하는 웰빙차차차TV의 소천민 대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쌍용 자동차의 렉스턴 스포츠 칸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캠핑카 구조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루프탑과 무히터, 원목, 캠핑 마루까지도 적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2019년 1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2019년형으로 나온 차량인데요. 자, 사륜구동으로 프로페셔널 X등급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 9만 킬로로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차량 보시겠습니다.
우리 아빠 차차차 중고차는 차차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렉스턴 스포츠 칸 디젤의 2.2 사륜구동의 프로페셔널 X등급 차량 보시겠습니다. 자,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 쌍용 자동차 차량 중에 아주 큰 모델이죠, 우리 고객님들. 자, 렉스턴 스포츠 칸인데요. 자, 이 차량 캠핑카 구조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그릴 관리 상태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그릴 관리 상태 보신다고 해도요. 자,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자, 연식이 2019년식이기 때문에 아주 깨끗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컨디션 너무나 좋고, 자, 또한 헤드램프도 이렇게 백화 현상 전혀 없는 모습으로 이렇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반대편 헤드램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반대편 헤드램프 보시게 된다고 해도 자, 백화 현상 전혀 없죠. 자, 또한 범퍼 부분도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쭉 한번 찍어 드릴게요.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자, 본넷도요, 보시다시피 자, 돌방이라든지 자, 스톤칩 전혀 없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우리 고객님들. 자, 또한 하단 부분에 가니쉬 부분도요, 너무나 깨끗하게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렇게 루프탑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자, 루프탑 금액만 해도요 250만 원에 상당의 루프탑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참고 부탁드리고요. 측면 쪽 한번 살펴볼게요. 자, 측면 쪽 살펴보시게 된다고 해도 자, 휀다 부분부터 한번 볼게요. 자, 컨디션 너무나 좋죠. 자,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자, 기스 부분 전혀 없고요.
자, 스톤칩이라든지 스크래치 부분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이제 도어 부분도요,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자, 하단 부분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렇게 자, 사이드 발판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도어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 도어 부분도요, 자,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야, 기스가 전혀 없어요, 우리 고객님들. 자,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뒤에 휀다 부분도요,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 타이어와 휠 관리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휠 관리 상태 보시게 된다고 해도요, 자, 기스나 부분 전혀 없죠, 우리 고객님들. 자, 컨디션 너무나 좋아 보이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보시게 된다고 하면, 네, 거의 한 70% 이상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앞에 가서요, 휠과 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번 살펴볼게요. 휠 관리 상태 너무나 깨끗하고요. 전혀 스크래치나 부분 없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요, 보시다시피 많이 남아있어요. 쑥쑥 들어가죠. 네, 거의 한 70%에서 80% 정도 남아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 썬팅 관리 상태도요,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후면부 한번 살펴볼게요. 자, 후면부 살펴보시게 된다고 해도, 자, 모든 게 다 크죠, 우리 고객님들. 자, 이 차량 적재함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우리 고객님들. 자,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 차량 캠핑용으로 아주 최적화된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한번 이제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리어 램프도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자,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자, 또한 반대편, 자, 리어 램프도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칸이라고 적혀 있죠, 우리 고객님들. 자, 이 차량 사륜구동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적재함 한번 열어볼게요. 적재함 열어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열어봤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자, 원목 소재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자, 이렇게 캠핑카 구조로 이렇게 구조 변경을 해 놓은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캠핑카 구하기 어렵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렇게 원목 소재로 되어 있어 가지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수납장도, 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수납장, 널쩍한 수납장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납장, 이거는 칸마다 이렇게 3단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칸마다 수납을 할 수 있는 차량이에요. 자, 또한 잠도 여기서 잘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두꺼운 매트 하나 깔고요. 우리 고객님들 아주 따뜻하게 잘 수가 있고요. 자, 이쪽 상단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렇게 또 다른 또 수납장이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렇게 물 히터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아주 따뜻하게 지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주 멋지죠, 우리 고객님들. 자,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조수석 측면 쪽 한번 살펴볼게요. 자, 측면 쪽 살펴봐도요. 자, 이렇게 휀다 부분도 너무나 컨디션 너무나 좋아 보이고요. 자, 상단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썬팅 상태도 너무나 깔끔하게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이쪽 부분에도 거의 기스라는 건 없어요, 우리 고객님들. 자, 기스라든지 스토침이라든지 이런 거 아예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아주 외판 상태에 너무나 깨끗하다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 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트렁크 부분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받침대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도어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도어 부분 살펴보시게 된다고 해도, 자, 이렇게 컨디션 너무나 좋죠. 자, 색깔은 은색과 다크 그레이 중간 색상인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네, 은색보다 조금 진한 색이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자, 그만큼 관리하기 너무나 편하실 것 같고요. 이쪽 휀다 부분도 너무나 깨끗하죠. 자, 아래쪽에 사이드 발판도, 자, 컨디션 너무나 좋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휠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자, 휠은 100% 다 깨끗해요, 우리 고객님들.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 거의 한 90% 정도 남아있는 상태로 보이고 있고요. 앞쪽에 휠 관리 상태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많이 남아있어요. 한 80% 정도 남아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019년식 렉스턴 스포츠 칸 차량 외판 상태 다 보셨고요. 휠 너무나 컨디션 좋고요. 타이어 컨디션 너무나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고객님들. 자, 또한 외관 상태도요, 너무나 깨끗하고요. 또한 트렁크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 차량 계속 말씀드렸지만 캠핑카 구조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정기검사 맡을 때도 절대로 부적격 안 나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 차량 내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도어 트림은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썬팅 상태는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윈도우 버튼도 자, 전혀 사용감 없이 이렇게 아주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기스나 부분 전혀 없죠. 자, 이 차량 무사고 차량으로서 자, 컨디션 너무 좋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시트 한번 볼게요. 자, 전동 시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또한 옵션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경사로 밀리 방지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 자, 헤드램프 조절 밝기 버튼까지도 다이얼 방식으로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다이얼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시트로 다시 한번 넘어가서요. 자, 시트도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조수석 도어 트림도 사용감 전혀 없고요. 너무나 컨디션 좋아 보입니다. 자, 하단 부분도 스크래치 난 자국 전혀 없고요. 자, 또한 시트 관리 상태도요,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컨디션이 너무 좋다는 거 자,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내부에 들어가서 시동도 한번 켜보고요. 자, 어떤 스펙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2019년식 렉스턴 스포츠 칸 프로페셔널 S 등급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동 한번 켜볼게요. 네, 시동 너무나 잘 켜지고요. 자, 이 차량 사륜 구동으로서 너무나 좋은 차량인데요. 자, 계기판도 이렇게 전자계기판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요. 너무나 세련된 디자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면에 보시다시피 주행거리가요, 93,000km를 유지되고 있죠, 우리 고객님들. 자, 참고 부탁드리고요. 지금 열선 시트를 지금 켜놓은 상태입니다. 자, 대시보드 상태 보신다고 하면, 자, 이렇게 커버를 씌워놨는데요. 자, 커버 벗긴다고 하면, 자, 이렇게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자, 핸들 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핸들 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요. 자, 이렇게 좌측편에는 핸들 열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블루투스 기능과 자, 이렇게 조작 버튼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또한 우측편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크루즈 컨트롤 조작 버튼이 있고요. 자, 메뉴 버튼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변합니다. 자, 이렇게 누르면 자, 된다는 거. 자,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고요. 차량 정보라든지 환경 설정 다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센터 fascia 쪽 살펴보실게요. 자, 센터 fascia 쪽 살펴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아주 크죠. 자, 디스플레이 너무나 크고요. 자, 또한 후방 카메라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이렇게 전원 버튼과 자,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홈 버튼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라디오까지도 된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당연히 블루투스도 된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아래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렇게 에어컨 공조 시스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는 메탈 소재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다 버튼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아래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까지도 양 좌석 다 작동이, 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아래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시가잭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USB 단자나 어스 단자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렉스턴 칸 같은 경우는요, 이쪽 기어 부분 쪽이 되게 널찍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차 자체도 널찍하지만, 자, 이쪽 기어 부분도 너무나 널찍하고요. 자, 기어 부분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런 캐릭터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죠. 로고가 이렇게 새겨져 있는 것 같아요. 자, 아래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렇게 사륜구동을, 자, 이렇게 다이얼 방식으로, 네, 변경이 가능한 걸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컵 홀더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콘솔 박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콘솔 박스 열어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렇게 깊숙하게, 자, 수납장이 있는데요. 예, 되게 깊숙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널찍하고요. 자, 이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 자, 아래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2채널 블랙박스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루프탑이 달려져 있기 때문에, 자, 썬루프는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상으로 렉스턴 스포츠칸 앞좌석은 다 보셨고요. 뒷좌석 가서 지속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뒷좌석 도어 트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썬팅 관리 상태 너무나 좋아 보이고요. 자, 또한 윈도우 버튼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자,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작동 잘 되고요. 자, 이쪽 부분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약간의 기스 자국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약간 기스 자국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하단 부분은 깨끗하죠, 우리 고객님들. 자, 깨끗하다고 제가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 보시다시피, 자, 이렇게 매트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시트 관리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시트 관리 상태 보시게 된다고 해도, 자, 이렇게 뒷좌석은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사용감 전혀 없고요. 아주 깨끗하게 컨디션 좋습니다. 아주, 아주 깨끗하죠, 우리 고객님들. 자, 사용감 전혀 없고요. 자, 아래도 매트로 이렇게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에어컨 송풍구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자, 이렇게 수납 정리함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거 armrest 열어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렇게 컵 홀더 두 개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앞뒤 좌석 공간 활용도 너무나 좋고요.
자, 이렇게 공간 활용도 너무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하지만 이제 단점은 하나 있어요. 자, 뒷좌석이 직각 모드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맞죠? 자, 뒷좌석 약간의 그 승차감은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렉스턴 스포츠 칸의 단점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자, 이 부분 꼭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조수석 쪽 도어 트림 보시면, 자, 사용감 전혀 없죠, 우리 고객님들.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도 버튼이 보이고 있고요. 자, 이상으로 2019년식 렉스턴 스포츠칸 차량 다 보셨고요. 제가 내려가서 금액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고객님들 렉스턴 스포츠칸 디젤의 2.2 사륜구동 프로내셔널 X등급 차량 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 캠핑카로서 아주 최적화된 차량입니다. 자, 2019년 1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2019년형으로 나온 차량인데요. 자, 주행거리 9만 킬로미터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루프탑과 무히터, 원목 캠핑 마루까지 구조 변경이 된 차량입니다. 자, 이 금액만 해도요, 700만 원이 넘어가는 금액인데요. 우리 고객님들, 자, 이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 꼭 구매하시고요. 즐거운 캠핑 즐기시기를 기원하면서, 자, 오늘 판매 금액 1,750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저희 웰빙차차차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이상으로 웰빙차차차TV의 소천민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